엄마랑 파파가 싸웠어. 싸워서 이제 안 보기로 했거든.
생각이 많겠다 혼자.
지도가 알려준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전화한다고? 설마? 전 남친한테?
진짜.
하지 마.
그건 헤어졌으면 그거는 확실하게 해야지.
아유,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건 맞아요. 한번 헤어졌는데.
응, 여보세요?
왜?
어디야?
아, 전화했나 보다.
난 그 제천이지.
왔어?
어.
그럼 오늘 볼 수 있어? 알았어.
어.
시안이 파판가?
새로 생긴 남자?
왔어?
뭐? 뭐야?
뭐야?
아.
뒤에 선물 좋아한다고 해서 해왔지.
오.
시안이는?
자.
시안이 잔다고?
자, 건들지 마.
알았어, 알았어.
건들지 마.
진짜 잘생겼어.
상 피고 볼까?
안녕하세요. 저는 고은아의 오빠 29살 고봉기라고 합니다.
친오빠.
닮았네.
오, 잘생겼어. 잘생겼어.
오랜만이다.
남매가 사이가 좋다. 보통 이렇게 남매는 사이가 이렇게 그죠?
원래 대면 대면 하거든요.
아유. 내 거야?
뭐? 아니, 내 거야.
<laughs> 네.
무슨 소리야?
<laughs> 현실 남매.
아, 이게 현실 남매죠.
그래서 뭔 일인데?
나?
뭐, 뭔 일 있어?
아니. 없는데? 왜?
아니, 뭐라고 하길래?
고민 있어서 오라고 했지.
그런 것도 고민이긴 해. 요즘에 막 가족 얘기 하잖아?
응.
그러면은 시안이는 나는 엄마가 있고 또 돌보미 선생님이 있고 파파가 있지 이러면서 막 얘기를 했단 말이야.
아, 이렇게 가족인 줄 아는 거야, 시안이?
아니, 완전 가족인지 아는 건 아닌데 지금 파파라고 부르기도 했고 약간 아빠의 빈자리를 좀 채워준 사람이잖아. 시안이한테도 처음에 갑자기 이제 파파 갈 거야 이렇게 할 순 없으니까.
제일 고민이겠는데 그게 니도? 일단 좀 속상했죠. 은하가 이제 이혼한다고 했을 때 그런 이야기를 제일 많이 했던 것 같거든요. 어떻게 어느 시점에 알려줘야 되나 시안이에게 아빠라는 존재를 알리는 게 제일 어려운 일인 것 같기도 하고 저도 근데 그게 잘 걱정이 돼서 어쨌든 시안 입장에서는 되게 혼란스러울 거 아니야.
그치, 계속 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현실적으로 생각하면은 시안이를 생각해서라도 흐지부지 그냥 그렇게 하지 말고 확실하게 끊어내는 게 맞아. 바빠 이제 바빠서 이제 못 본다. 나중에 시간 되면 보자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는 게 맞지 않을까?
바빠져서 못 본다고.
뭐 정답은 아닌데.
그치, 그치.
아니 왜 굳이 그렇게 얘기할 이유가 뭐가 있나요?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게 가장 그 아저씨를 만나지 않는다. 정확하게 얘기를 좀 해주고 해야지.
왜냐하면 언젠간 보게 될 수 있어 이러면 희망을 품어요. 자기가 어떻게 하면 파파가 다시 돌아올 수 있나 보다 이런 희망을 가지거든요.
그렇지.
근데 아이의 통제 부분이 아니라는 걸 알려줘야 돼요.
그 정도는 극복할 수 있어요.
네.
으악! 안 부딪혔다. 다시.
알았어.
뭔데요? 한번 읽어봐요.
자, 시안 이거 이제 정리하고 올래?
왜요?
시안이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엄마가 시안이한테 궁금한 게 있었어. 시안이 혹시 요즘에 파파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
응.
거짓말.
삐쳤어. 예전처럼 자주 안아주니까 삐쳤어.
그냥 안 보고 싶어.
그냥?
응.
시안이 생각을 알 수
아니, 보고 싶어.
아, 예, 이제 나왔어.
파파가 안 와서 요즘.
요즘 안 와서?
응. 안 와서 요즘.
요즘 안 와서? 보고 싶었어?
애가
응.
마음이 아프겠네.
<laughs> 아, 왜? <laughs> 뭐 엄마가 울음이 왜 이렇게 많지?
엄마가 오니까 속상해가지고.
그럼 애기도 속상하지, 어려도.
시안이가 엄마가 슬퍼하는 걸 알고 제 눈치를 약간 애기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내도 되는 애기가 제 눈치를 보고 행동하고 말하는 거잖아요. 그냥 또 미안하고 고맙고 정말 잘해야겠다 생각 들었었죠. 엄마는 시안이가 파파 보고 싶다고 했잖아, 방금.
네.
근데 엄마랑 파파가 사이가 안 좋아져서 이제 안 보기로 했어.
왜요?
엄마랑 파파가 싸웠어. 싸워서 이제 안 보기로 했거든. 그래서 이제 파파랑 같이 안 보고 시안이랑 엄마랑만 둘이서 행복하게 살 거거든.
용기를 냈구나.
잘했다.
그러면 앞으로 엄마랑 둘이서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도 괜찮을까?
네.
정말?
네.
아.
네.
정말?
네.
오빠, 시안이한테 1등은 엄마야.
사랑해요.
갑자기 엄마도 사랑해.
애착이 엄청 단단하다.
엄마만 있으면 되지 뭐. 은하 씨도 시안이도 마음이 참 이쁘다. 근데 막상 얘기하고 나니까 괜찮았어요?
시안이가 상처받을까 봐 걱정 많이 했었는데 오히려 그렇게 담담하게 말해줘서 마음이 좀 더 아팠어요.
더 마음이 아팠어요? 근데 자, 그런 것 같아. 내가 잘해준 건 생각이 안 나고 내가 못해준 것만 생각이 나나 봐.
그러니까 엄마 마음은.
근데 그거를 너무 미안해하고 너무 안쓰러워하니까 본인이 지쳐가고 있다는 걸 모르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맞아요.
너무 지쳐 나중에. 응? 본인이 행복했으면 좋겠어.
네.
그럴 수 있지?
네.
그렇게 살아야 돼. 아셨죠?
네.
어.
시안아, 일단은 엄마 아들로 이렇게 태어나줘서 너무 고마워. 우리 시안이가 엄마 때문에 아니 슬픈 일 없게 엄마가 정말 시안이를 위해서 열심히 잘 살게. 앞으로도 지금처럼 행복하게 살자. 사랑해.